34번 지문입니다. In both the art and the science. 자, both A and B 하면은 A, B 둘 다죠. 그쵸? 자, 그러면 이 예술과 과학 모두에서 on aesthetics 하면은 이제 미학입니다. 아름다울 미자를 써서 이 단순성의 미학이 자, 요거는요, 이게 형태가 복수형처럼 보이는데 복수 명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뒤에 동사도 단수 동사가 쓰였죠. Facilitate, 촉진한다, 용이하게 한다. 뭐를요? The precise communication, 정확한 전달을. 메시지. 그지? 자, 과학에서도 명확한 짧은 과학 공식이 메시지를 쉽게 전달하고요. 또 예술에서도 어떤 간결한 디자인이 딱 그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딱 쉽게 전달하는 경우 많이 있죠. 그래서 both are 둘 다요. Also fairly systematic. 꽤 체계적이다. 그지? 이 fairly는 부사입니다. 이 systematic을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 다음 문장이 조금 긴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잘 따라오세요. 자, 비록 although many people believe 많은 사람들이 믿죠. 그러면 that절을 믿으니까 이거는 목적어 자리에 오는 명사절이겠지? 여기까지를 보고요. 근데 그 중간 사이에 이제 while이라는 부사절이 하나 더 들어갔어. 이때 요거는 대조의 의미의 접속사로 보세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art is by definition wild and intuitive. 그지? 뭔가 좀 wild하고 자유분방하고 intuitive 뭔가 직관적일 것이다. 본질적으로. 그치? By definition이니까 그 이름의 정의상 본질적으로. 반면에 only science 오직 과학만이 이번에는 어떨 것이다라는 얘기야. Methodologically disciplined 하면은 방법론적으로 뭐가 좀 훈련되고 통제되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한다. 근데 여기 although가 걸렸으니까 이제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겠죠. 그죠? 많은 사람들이 이럴 거라고 생각하지만 there is a great deal of evidence. 많은 증거들이 있다. 그죠? 자, 그럼 어떤 증거인지 사실 이제 뒤에 to부정사 이하가 꾸며주는 건데 삽입절이 하나 나왔지. Including은 그냥 전치사로 봐도 됩니다. 뭐를 포함해서? From artists. 그럼 이제 이 화가들인데 뭐에 대해서 말하는 화가들이에요? 그들의 여기서 practice는 관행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 작업 관행, 작업 방식. 그들의 작업 관행 혹은 방식에 대해서 말하는 많은 어떤 예술가들을 포함해서 to 하는 증거들이 있다라고 해석하면 돼. 그러면 이거는 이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자, 이제 이 전체가 다 evidence를 꾸밉니다. 알겠죠? 그런데 that절을 시사하는 증거고요. 그게 하나 더 나왔어. 또 that절 두 번째를 시사하는. 그래서 suggest에 걸리는 목적어가 that절 두 개인 거야. 이해됐어? 자, 그래서 첫 번째 that절을 해석을 해보니까 art is often created 다시 methodically and systematically. 어? 예술이 뭐 자유롭고 분방한 것이 아니라 뭔가 좀 방법론적이고 체계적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첫 번째 that절은. 그리고 두 번째 보니까 어떤 frameworks and forms, 둘이 비슷한 용어입니다. 어떤 틀과 형식을 말하는 거야. 이 틀과 형식이 permit OOC네요. 그쵸? 그러면 이제 O가 OC 하도록 허용하다, 허락하다라는 뜻이야. 창의성이 흐르도록 허락해 주는 게 바로 이런 틀과 형식이라는 거예요. 여기 이 문장의 핵심 잘 정리가 되죠. 그쵸? 보통 사람들이 예술은 뭔가 좀 자유롭고, 그죠? 직관 이렇게 믿는데 그 개념은 어떻게 됐다? 잘못됐다. 오히려 그러면 어떻다는 얘기야? 틀과 형식이 필요하고 체계적이다. 그래야지 창의성이 더 잘 흐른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지. 이게 앞에 S니까 여기는 O 합시다. 자, 생각해보세요. 뭐, 우리가 시를 쓴다? 이건 예술 중에 하나죠. 시를 아무렇게나 써요? 아니죠. 뭔가 운율에 맞게 쓰죠. 그죠? 뭐 랩을 만든다라고 해도 뭔가 라임에 맞춰서 또 랩을 만들고, 화가가 아무렇게나 그림 그리나요? 아니요. 구도를 이게 벗어나서 막 원심법, 원근법 막 이런 거 있지? 그런 거를 생각해서 쓰는 거잖아. 아, 쓰는 게 아니라 그리는 거잖아. 그치? 이런 걸 완전히 파괴해버린 채 그림 그려버리면 이 일반 사람들이 이해하기가 난해해지는 거죠. 어려워지는 거죠. 아, 그런 맥락에서 예술도 틀이 필요하다. 지금 이런 방향으로 글이 흐르고 있어요. 다음 문장. Instead of는 뭐뭐하는 대신에라는 구전치사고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 왔죠. 그래서 being liberating, 자유롭게 되어지는 것 대신에. 자, 계속 갈게요. 자유라는 거는 근데 뭐 없는 자유야? 이런 제한이 없는 자유는 is almost paralyzing. 마비시키는 것과 같다는 얘기지. 자, 왜 그러냐? 이유를 봤더니 부사절 접속사 because without frameworks, 어떤 틀이 없으면 틀이 없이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우리가 end up 하면은 뭐뭐로 귀결되다라는 뜻이죠. 그쵸? 그래서 보통 end up 다음에 이제 동사가 오면 ing가 오고 명사가 올 때는 in이란 전치사를 써줍니다. 그래서 결국 in a vacuum, 진공 상태에 빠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 진공 상태를 꾸며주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나왔습니다. In which our actions, 우리의 행동이 generate, 발생시키는데 no response, 어떤 반응도 만들어내지 못하는 진공 상태에 빠져버리기 때문에 틀이 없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지. 한계 없는 자유는 안 된다.
다음, as는 뭐뭐 하듯이 라고 해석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러면 이 Danish, 덴마크의 시인이자 filmmaker, 영화 제작자네. 이름은 뭐 요르겐, 조르겐 레스 정도 되고요. 어쨌든 이 사람이요. Has put it many times. 이거 이제 여러 차례 말했다라고 이제 해석하면 됩니다. 여러 차례 말했듯이 the rules of the game, 그치? 게임의 룰이요. 바로 뭐단 얘기야? Are a prerequisite. 그러면 이제 요게 바로 전제 조건이란 단어입니다. 자, 전제 조건이다. 뭐에 대한? For artistic freedom. 그러면 예술적 자유의 전제 조건이 바로 뭐여야 된다는 얘기야? Games, rules of the game. 이거야 된다는 얘기지. 규칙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 카메라에도요, 다 그런 공식들이 다 있습니다. 뭐 이렇게 아래에서 사람을 카메라로 비추면 이 사람이 위압감을 느끼는 거고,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를 비추면 사람이 왜소해 보이는 거고, 아니면 이제 뭐 long take 하면 길게, 컷 편집 없이 길게 찍으면 뭔가 객관적인 사실을 전달하는 거고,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그런 규칙들을 벗어나서 이 영화가 만들어질까? 아니겠죠. 자, 다음 문장. 자, they, 그것들은, 그것들이 가리키는 게 뭐겠어? rules겠죠. 그런 규칙들이 제공을 해주는데 견고한 형태나 구조를 제공을 해주는 거죠. 그쵸? 근데 that이 꾸며주는, 첫 번째 that이 꾸며주는 건 여기고, 두 번째는 또 in which가 꾸며주는 것도 동일하게 요 form or structure를 꾸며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 주격 관계대명사 바로 보여야 돼, 그치? 그러면 enable OOC죠, 그쵸? OOC 자리에 to 오는 거 기억해주고, O를 OC 하는 거 가능하게 해주다라는 얘기지. 그러면 예술가로 하여금, 이 form이나 structure가 예술가로 하여금 to make use of, 활용하게 해준다라는 얘기지. The gift of chance, 그치? 우연의 어떤 선물, 요거를 활용하게 해준다는 얘기지. 누구의 말을 빌어서? To use a Leth expression. 그 아까 말했던 그 영화 감독자, 그지? 덴마크 시인. 즉 우연이라는 어떤 요소들도 성공에 큰 영향을 미칠 텐데 결국은 그게 또 작용할 수 있으려면 견고한 형태나 구조 이런 틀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in which 또 form과 structure 꾸며준다고 그랬어. 또 그 안에서 a part of the world, 세계의 일부가 뭐 한다는 얘기야? Can be 여기까지 같이 이제 수동태로 보면 되겠다. Exhibited 그럼 나타나는 거죠. 원래 이제 exhibit의 뜻은 뭐 전시하다, 이렇게 뭐 보이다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는 be exhibited니까 이거 전시되다 하면 좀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세계의 일부가 나타날 수 있다. 근데 어떤 방식으로요? In a non-chaotic manner. 그러면 이 혼란스럽지 않은, 원래 chaotic이 혼란스러운이라는 뜻인데 non이 붙었죠? 혼란스럽지 않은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다.
됐어? 사실 그래서 이제 이 in which 부분을 이제 니은 받침 붙여다가 이제 앞에 있는 form과 structure를 꾸며줘도 괜찮은데 그렇게 하면 이제 너무 길어지니까 약간 이제 계속적 용법처럼 그냥 끊고 이제 그 안에서 뭐뭐 한다라고 부연 설명해 주듯이 해석은 돼 있어요. 자, 쉽게 생각해 보세요. 어떤 그림이 있는데 이 그림이 뭐 원근법도 무시하고 다 무시하고 막 추상적으로 그려놨어. 그럼 사람들이 이해하는데 혼란을 겪겠지. 그지? 그래서 예술가가 이 어떤 최소한의 어떤 견고한 형태의 구조를 사용해서 예술을 표현해야 혼란스럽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지. 그래야지 세계의 일부가 혼란스럽지 않은 방식으로 그 예술 작품에 구현돼서 나타난다라는 얘기죠. 자, 그 이제 마지막에 또 이제 결론을 지으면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죠. 그러면 이제 beauty, 아름다움이라는 걸 창조하기 위해서 아티스트는 반드시 뭐 해야 되냐? 자신을 제한해야 된다. 즉 규칙, 틀 이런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 부분이 이제 마지막에 빈칸 문제로 나왔었어요. 이제 4번 이제 오답지에 사람이 정해진 틀 밖에서 사고해야 된다 이런 오답지가 있었는데 그 반대죠, 반대. 틀 안에서. 이거는 그 규칙을 중요시하는 그런 글이었으니까. 자, 그럼 이제 키워드 한번 적어볼까? 예술의 창의성은 무제한의 자유. 이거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X 써놓고. 그러면 이제 언제 더 잘 된다는 얘기예요? 규칙과 형식 안에서 효과적으로 발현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